영상이 조금 늦었습니다. 지난주에 영상을 녹음했었는데 또 목소리가 또 녹음이 안 돼가지고 어쩌고 하다 보니까 예, 좀 다시 녹음하게 됐습니다. 영상의 내용은 필반도체 하락이 크고 요번에 오일선을 재회복할 경우 여기죠. 그러니까 수요일 밤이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목요일 날 인버스를 어, 추가로 더 줄이게, 줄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필반도체 인버스는 여기서가 필반도체 사십 퍼센트였었고 조절하면서 또 잠깐 늘리기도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절반 정도로 줄어든 상태다. 원래는 이렇게 오일선 다시 회복할 때에 인버스를 거의 다 처분하는 게 맞는데 제가 이 나스닥하고 필반도체에 합쳐서 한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남겨둔다고 했기 때문에 어, 최소량만 거의 남기고 이제 처분하게 된 셈입니다. 그래도 이제 미국 인버스가 일 배 환산식으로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아직 남아있다. 어, 그 전에 너무 많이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이득을 실현한 셈이 되는데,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국내 필반도체 인버스가 이 필반도체 지수보다 조금 더 반영이 잘 안 되네요. 그게 너무 아쉽습니다. 데일리 반영이라 그런지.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은 하락이 심하게 되면은 가장 가까운 요 오일선, 오일선이 요렇게 지나가고 있었죠. 요렇게 해서 요렇게. 그래서 인버스 구도는 오일선이 회복된 이날 많이 줄였어야 됐는데 너무 급등해버려서 오히려 인버스를 늘려버렸습니다. 저희가. 어쨌든 그 늘린 때보다는 조금 더 이득을 여기라도 이득 실현해서 필반도체로만 본다면은 여기서 매도 들어간 게 이득이어야 되는데, 어, 그게 잘 반영이 안 된다고 지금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기가 어, 우리나라 라이즈 미국 반도체 인버스가요. 그게 조금 아쉽네요. 이때는 너무 올라서 오히려, 어, 인버스를 추가했지만은 여기서는 자 보세요. 여기서 하고 다시 눌렸다가 여기서 오히려 회복할 때 제가 계속 포트폴리오 블로그에 말씀드렸죠. 요번에 이렇게 되면 인버스를 많이 줄인다라고 말씀드렸고 많이 줄였습니다. 그리고 그전에도 코스닥 인버스나 러셀 인버스, 유로스탁스 인버스가 회복하면서 이제 좀 선방으로 많이 줄이게 됐습니다. 그래서 인버스 대응은 나쁘진 않았는데 나쁘지 않는 거 대비해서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 너무 반등이 급하다 보니까 마지막에 들어가 늘렸던 인버스에 대한 이득 실현이 좀 안 좋았, 어, 별로다. 손해본 건 아니겠지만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관건은 이 저가에서 매수 늘리게 된, 어, 국내 상방 비중이 어떻게 작용할 거냐, 이젠 거기에 달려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어느덧 국내 투자 비중이 다시 이제 칠십이 점 오 퍼센트까지, 어, 늘어난 상태라서 이후에 우리 증시가 어떻게 반등하냐에 따라서 보는데, 제가 딱 두 가지를 중요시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일단 확인을 시켜드리면 이월 달에 필반도체 인버스 단독으로 한 사십 퍼센트까지 있었던 거 보이시죠? 그리고 현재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로 줄어든 상태로 보시면 되는데, 이 인버스 자체도 지금은 곱보스 포함해서 하니까 한 지금 삼십 퍼센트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 이것도 한때는 오십오 퍼센트까지 게다가 곱버스가 포함된 채로 오십오 퍼센트까지 늘어났었던 적이 있었다 보시면 되는데, 아 근데 뭔가 좀 아쉽네. 제가 조금 잘못한 게 필반도체 인버스를 좀 더 줄였어야 됐어요. 이거를 전체적인 인버스 비중을 차라리 나스닥으로 옮기면서, 나스닥 일 배로 옮기면서 이제 필반도체가 더 많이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 대응을 했어야 됐는데 그 대응을 안 한 건 아니죠. 어, 하긴 했는데 좀 비중이 작았고, 그리고 나스닥조차도 좀 급반등 양상이 있어가지고 조금 더 코스닥 인버스를 몰아 넣었다면은 필반도체 급반등 때 오히려 조금 약간 먹은 걸 토해낸 느낌이죠. 예, 그런 느낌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이게 중요한 시점이 돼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은 이제 급반등하는 테슬라나 엔비디아 이제 개미들도 계속 그거, 그러니까는 지금도 이제 엔비디아를 엄청 또 매수 상위에 올려놓고 있는데, 문제는 이제 세 배 상방은 이제 지난 일주일간 매도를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방이 또 이제 칠 위권, 약간 또 상위권 위로 올라오고 있어서 서학개미들이 또 약간 잠시나마 하방에 조금 더 우위를 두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약간 단타성이 되겠죠. 어, 지난주 일주일 드디어 계속 상방으로만 하던, 어, 서학개미가 하방 전환했는데, 기간이 일단 짧고 금액이 아주 크진 않다는 점, 그리고, 어, 하방이 일 위권은 아니고 칠 위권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이건 아시고, 다만 코스피 외인 동향은 외국인이 금요일날 육천억 매수긴 한데 이 중에 이제 카카오가 차지하는 게 좀 있어가지고 블록딜이죠. 블록딜로 넘긴 게 차지한 거 있어서 조금 퇴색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한 삼천억 가량은 찐 매수로 보는데, 삼성전자는 매도했고요. 하이닉스가 이제 매도 이 위에 올라 있습니다. 카카오가 일 위인데 블록딜이니까 의미가 좀 없죠. 그래서 저희가 바라보는 이 두 가지 수급에서 그래도 어느 정도는 조금 방향전환의 빌미를 마련해 주고는 있는데, 그래도 여전히 개인들이 필반도체 상방을 거의 한 육 개월, 일 년을 폭주했기 때문에 지금 남아있는 물량이 많긴 하죠. 근데 이제 그게 줄어든 겁니다. 고점 대비해서는 거의 십분의 일까지 줄어든 거고, 고점으로 봐서는 안 되고, 제가 볼 때는 여기가, 아, 그러니까 개인들이 필반도체를 예를 들어서 일억을 투자한 사람이 있다면은 이 바닥에서는 한 삼천만 원으로 줄어든 겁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인 서학개미 보유량이 줄어드는 샷을 이걸로 만들어내고, 이제 이게 회복이 안 됩니다. 저 위에서는 옛날 고점에서는 삼억이었죠. 삼억 정도 투자해야 그게 이제 일억이, 여기 이쯤에서 일억이 되고, 그 다음에 이게 삼천만 원까지 된 건데, 일단 죽여놨으니까, 아, 그 다음에 이제 반등을 나온 게 아닌가. 그 점도 조금 제가 여기서 계속 폭주를 하길래 요거를 조금 인버스를 줄이긴 줄이는데 조금 제가 더 많이 줄였어야 되지 않나, 그런 아쉬움이 좀 남습니다. 요 정도면 설명이 될까요, 여러분?
어, 이후에 어떻게 될 것이냐 보시면 필반도체는 여기 보실 때 여기 봐야죠. 여기 지난번 여기를 못 넘게 되면은 여기 못 넘는다. 당장 월요일 밤부터 떨어진다고 하면은 급등락이 반복될 수 있, 있습니다. 어, 만약 여기를 돌파하게 된다고 하면은 어쨌든 육십일 선까지 맞닿는 동안 추가 여기서 여기 맞고 떨어지느냐 아니면은 여기 맞고, 어, 백이십 선 맞고 떨어지느냐, 이것도 이제 지역적으로 봐야 되고요. 어, 필반도체도 일단 직선 추세는 벗어났기 때문에, 어, 이제는 본격적인 반등 구간, 그리고 여-, 이렇게 한번 올라오다가 눌리고 해서 여기서 이렇게 다시 튀어 오를 때는, 그래서 지난주에 이제 부지런히 저희는 인버스를, 어, 좀 줄여놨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어, 저가에 늘려놓은 국내 상방이 어떻게 되느냐. 그리고 이제 많은 사람들은 테슬라, 엔비디아 계속, 어, 따라 붙을 텐데 이제 그러다가 이제 다시 골로 갑니다. 어, 우리 증시도 보시면은, 어, 상한가 들어간 애들도 있고 그동안 많이 눌린 애들이, 저평가된 애들이 좀 튀어오른 애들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잘 선택을 한다면은 오히려 국장에서 기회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지난 일 년 넘게 테슬라가 이제 뭐 급등도 했지만 다시 급락하면서 지지부진하는 동안 오히려 항생테크에서 개별 종목으로 대박난 애들이 엄청 많았죠. 항생테크 지수 자체가 작년 저점 대비 두 배가 올랐단 말이에요. 나스닥은 그렇지 않잖아요, 여러분. 나스닥이 급등을 하면서 급락하면서 요렇게 하는 동안 항생테크는 지수만 두 배가 올랐었다고, 여러분. 지금은 조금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지금 양호합니다. 어. 항생테크가 지금 나스닥보다 제가 볼 때는 양호해요. 필반도체보다 양호하다고요. 그러니까 계속 변동성 큰데 들어갔다가 또 당하지 마시고, 우리가, 우리나라가 계속 제가 말해온 게 그거지 않습니까? 일본하고 중국하고 한국이 저평가다. 자, 일본 올랐어요. 몇 년 전에 일본 겁나게 올랐어요. 그리고 작년에 중국 올랐어요. 물론 떨어진다면 모르는 거지 하지만 떨어질 때 계속 잘 보라. 그리고 저희가 중국을 중단기로 늘리라고 말씀드린 시점은 바닥권이었거든요. 그래서 그거 잘 됐고, 어, 코스피는 저평가 애들 계속 보다 보면은 나스닥이 급락만 안 하고 어느 정도 버텨주면은 우리 시장에서도 분명히 좋은 찾을 수 있다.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원래는 더 길게 녹음을 했는데 필반도체는 요거 라인 보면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요거, 요거 다시 깨면 조심하고 지지되면은 하는데, 옛날 같으면은 당연히 여기를 넘고 막 더 간다고 봐야겠지만은 지금은 여기서 매물대가 형성이 너무 많이 되어 있거든요. 이, 이 여기서 여기를 뚫는 게 이제는 쉬운 게 아닙니다, 사실은. 그리고 이 버블의 속성이라는 게 점점 반등이 작아지는 시절이 오게 되는데, 어? 이걸 이것 떨어지는 생각 안 하고 여기에서 들어가서 먹어야 된다 이렇게 하시는 분은 어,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게 여러분 단타로 모든 게 해결하는 구간이 아니에요. 똑같은 생각으로 여기 들어가셨다가 아, 이걸, 이걸 당하신 분들도 많다 그렇게 하시고, 나스닥 백의 경우에는 오히려 어, 이렇게 좀 뚫었죠. 어, 그래서 다만 얘도 제가 볼 때는 이 안으로, 이 추세 안으로 들어오지 못할 것 같습니다. 예, 못할 것 같아요. 물론 서학개미가 또 하방에 겁나게 폭주한다 그러면 되는데 그렇지 않을 것 같거든요. 뭐 잠깐 뭐 단타 친 애들 물량이 지금 조금 나온 정도라고 보고 또 단타로 들어간 물량이 나오긴 하는데 결국에는 좀 오르다가 또 꿀렁꿀렁 하겠죠. 옆으로 횡보할 수도 있고요. 이러다가 이렇게 가는 경우도 생각해 봐야 되고, 아니면 좀 더 뽑는 방향도 생각은 해보긴 해야 되는데, 말씀드렸다시피 반등은 점점 작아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도 작진 않네, 그죠? 반등이 작진 않네요. 더 설명드릴 말씀도 많긴 한데 맨날 리바이벌이죠 뭐. 이런 지점에서 어, 어떤 분이 에스앤피 영원한 상승 막 그런 거 믿으시는 분인데, 거기에 제가 볼 때 그 거기에 다섯 가지 오류가 있습니다. 그, 그 영상에 다섯 가지 그렇게 주장하는 그 이론에 에스앤피 영원한 상승에 다섯 가지 오류가 있는데, 짐 로저스를 생각해 보세요. 그 부분은 미국인이고 이 평생에 음, 미국의 상승을 보아온 분이 왜 가장 큰 급락을 지금 걱정하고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이 봐도 어떤 폼을 이루고 있잖아요. 어떤 형태를 이루고 있다고요. 이게 조금 늘어져서 조금 늦게 늦게 되고 있는지 모르지만은 어떤 폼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반등이 어디까지 나오던 간에 어떤 식으로 무너질지는 물론 모르죠. 이렇게 무너질 수도 있고, 그죠? 어떻게 무너질지는 몰라요. 이게 글쎄요, 다시 여기까지, 아, 이건 제가 볼 때 좀 힘들어 보입니다. 이제는. 이제는 좀 힘들어 보이지 않나. 이, 여기 언저리에서 뭐 조금 옆으로 끌던지 어떤 간에 하다가 떨어지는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가 먹으려고 하는 거는 사실은 요 정도가 아니죠. 어, 요 정도가 아니라는 점. 어, 요 정도가 아니에요. 저희, 제가 먹으려고 하는 거는 반등이 어디까지 나오든 간에 이걸 먹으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인버스 비중, 어, 포트폴리오대로 따라오시면은, 어, 절대로 놓칠 수가 없는 게, 왜냐하면 저희 오일선 대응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급등락 할 때는 오일선 대응까지 하는 건데 그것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피곤하지만, 저도 피곤합니다 여러분. 하지만 이거를 꼭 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최소만 깨진다니까요 여러분. 안 믿으시죠? 최소, 최소 일만 깨집니다 여러분. 나중에. 그래도 이 나스닥 일 배 인버스는 조금 장기로도 반영이 잘 돼서 필반도체가 좀 계산을 해봐서 반영률이 너무 낮다고 하면은 아, 근데 필반도체를 투자를 안 할 수도 없고 인버스를, 그죠? 필반도체 레벨도 너무 높거든요, 지금. 음, 너무 높단 말이에요. 대응에 좀 아쉬운 게 있었지만 앞으로도 좀 더 잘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부는 박혀 있어야지 이제 급등락이 반복될 때 급, 급등하면 또 이제 급락하는 경우도 또 있거든요. 그때에 좀 잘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타성으로 하지 마세요, 여러분. 여기서 뭘 단타를 먹으려고 해. 우리가 먹으려고 하는 것은 반동 왔다가 이걸 먹어야죠, 여러분. 어. 무리해서 여기서 방향 틀려서 그렇게 하느니 잘 고점을 모아가서 이걸, 이걸 먹자고요, 저희가. 아, 이게 나옵니다, 여러분. 요런, 요런 일단 엔비디아 자체가 캐 버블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분식 의혹도 있고 했기 때문에 아, 저희는 계속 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은 중단기 포트폴리오 수익률에 우리 국내가 얼마나 반등하느냐, 거기가 중요한 시점 되겠습니다. 삼성전자가 외인 매수가 조금 없다는 게, 아, 그게 좀, 어, 금요일날, 아, 그 얘기 블로그에 오늘 올린 글 한번 읽어보세요. 아, 여기 보면 자세하게 써놨으니까, 어, 삼, 금요일날 외국인 매수가 육천억 들어왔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카카오랑 한화오션 때문에 조금, 어, 그러니까 실질적인 매수는 한 삼천억 정도로 봐야 되는데 거기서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 정도 매수되고 삼성전자는 아직도 매도인데 삼성전자 외국, 외국 매수 들어오면서 이십일선 회복되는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한다고 하면서도 줄여서 해도 십삼 분이 걸렸네요.